제가 목사가 안 되려고 발부둥 쳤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말만 잘하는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서였습니다. 목사는 때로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그렇게 살라고 설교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마음이 나에게는 어택이 되어서 우울하게도 만들고 어떤 때는 힘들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나도 사실 알고 보면 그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나도 같이 흔들리고, 소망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절망적으로 살고, 용기를 가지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나도 무언가를 포기하면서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도 설교는 해야 돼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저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 말씀에 대한 갈등이 날마다 목사에게는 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 가장 큰 위로가 되었던 말씀이 한 구절이 있는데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시편 32편 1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인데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을 저는 이렇게 표현하기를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한쪽 눈을 감고 보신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기를 참 좋아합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에 가서 아버지 친구 목사님을 식사를 대접하게 됐습니다. 그 목사님이 하는 얘기를 듣는데 참 마음에 많이 도전이 됐습니다. 우리 신앙의 삶이라는 건 십자가의 삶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먼저 십자가의 가로, 횡적인 삶이 있는데 우리는 가끔 사고도 치고 실수도 하고 어떤 때는 예수 믿었는데도 과거가 생각이 나서 한 잔씩 하실 때도 있고, 그런 우리의 어떤 연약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런데 이 종적인 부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예를 들어서 성령을 부정하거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는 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게 참 맞는 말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윗이 허물의 사함을 받았다는 건 다윗이 하나님이 듣고도 남을 만큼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 사함을 받은 죄가 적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에 있어서 비록 내가 범죄했지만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무릎을 꿇었고 하나님 내게서 성령을 거둬가지 말아 주십시오. 그 하나님을 향한 절박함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용서하시고 기뻐했다는 거죠. 그는 종적인 삶에 성공한 사람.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누구나 다 자기 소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여러 성도들과 제가 얘기를 나누다 보면 오래되신 분들은 좀 덜 하시지만 새 가족이 되시고 또 새로 만날 때는 자신의 신앙이나 소신이나 철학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해 주십니다. 참 들어보면 참 다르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기독교 남편과 불교 아내는 잘 사는데 같은 예수를 믿는데도 서로 교단이 틀리면 참 어렵다, 이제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우리가 더 신앙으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더 첨예하게 대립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니에요. 우선 우리가 누구나 다 신앙의 성향이 다릅니다. 뜨겁게 기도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요, 조용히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박수를 치면서 열정적으로 예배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정말 지도새도 모르게 예배드리고 끝나기를 좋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다른 거지 틀린 것이 아니에요. 사람은 다 성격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누가 맞다 틀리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구절 중에 부르짖어 기도하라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표현이 히브리어로는 카라라는 단어인데 동물이 포효하는 것처럼 기도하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 뜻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만큼 목젖이 튀어나오도록 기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원래의 뜻은 그만큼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하라는 의미지 그 목소리가 크냐 작으냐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떤 때는 우리가 크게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우리가 눈을 감고 조용히 눈물만 흘릴 때도 참 많습니다. 이건 다른 것이 틀린 게 아니에요. 자, 오늘 말씀의 2절부터 보시면 2절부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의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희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자기 마음대로 예언한다. 천천히 이 말씀을 읽다가 다 걸렸어요. 그리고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아무것도 본 것 없이 자기 상상에 따라 제멋대로 예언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세상에 다른 사람을 웃기거나 울리거나 하는 정신적인 카타르시스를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우리는 연예인이라고 표현을 해요. 최근에 김제동이라는 분이 방송인인데 <clears throat> 자기가 이제 뭐 재밌는 얘기를 하다가 방위로 근무를 하다가 한 번은 사단장님의 사모님인데 아주머니 그렇게 불렀다가 영창에 일주를 들어갔다가 나왔다. 이제 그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우스갯소리로 했는데 국회에서 한 분이 이걸 걸었어요. 김제동의 말이 맞는지 틀린지 이 사실 여부를 밝혀야 된다. 그랬더니 김제동이라는 분이 또 한마디를 했어요. 웃자고 하는 얘기에 왜 죽자고 덤벼드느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정신적인 카타르시스를 주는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는 연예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코미디언이나 연예인들에게 그런 어떤 행동이나 그런 말을 들으려고 가는 이유가 사실은 심각하지 않습니다. 심각하지 않으려고 가는 거죠. 그러나 목사가 하는 설교는요, 여러분에게 어떤 카타르시스를 주는 게 설교가 아닙니다. 설교의 목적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는 데 있어요. 그런데 이 경계선이 너무 모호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끼리 하는 얘기인데 정말 설교를 잘하는 목사님은 이단과 정통의 신랄 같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다. 잘못되면 이단 같은데 또 어떻게 들으면 넘어가지 않고 그런 사람들이 설교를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런 말씀을 줍니다. 오늘 3절을 다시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신 게 하나도 없이 그런 말이죠. 자기 심령을 따라 설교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자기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고 상상이 되고 이미지가 그려지는 걸 내 생각대로 설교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그르치게 되고 결국 그 말을 따라간 사람도 하나님을 떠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런 자를 치실 것이다. 우리가 이 에스겔서를 보면서 한 가지 중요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겔이 본문을 전하는 이 에스겔의 사회는 세속 사회가 아니라 종교가 다스리는 사회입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부터 이 사회는 하나님을 믿는 시스템 자체로 이루어진 사회입니다. 만약 에스겔의 내용이 우리 세속 사회의 전반적인 얘기를 다 했다면 우리는 좀 더 쉽게 얘기를 받아들였겠지만, 그 당시의 사회는 세속 사회가 아니고 종교가 다스리는 사회고 그 외에는 옵션이 없고 그렇게 했는데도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들이 그 당시의 사회를 비평할 때는 세속적인 면만을 비평하는 게 아니라 신앙적인 관점에서 모두를 다 비판하는 거예요. 왜? 거기는 하나님을 믿는 시스템 자체가 된 사회이기 때문에. 요즘은 세속사회라고 부르죠. 세속사회라는 단어의 뜻은 종교의 지배로부터 벗어난 사회다, 이런 뜻입니다. 공식적으로는 종교가 다스리지 않는 사회, 그런 사회를 세속사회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종교가 다스리는 사회하고 세속사회하고 어디가 더 좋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미국을 살면서 다시 옛날에 공립학교에 그 성경을 읽어야 되고 또 이 미국이 기독교로 다시 회복이 돼야 되고 그런 걸 많이 강조하는데, 종교가 지배하는 사회와 세속 사회가 어디가 여러분 더 좋다고 생각하세요?
지금의 쿠웨이트라든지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이슬람 사회는요, 사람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이슬람의 법규를 따라서 사는 사회입니다. 그게 초이스가 없어요. 만약에 쿠웨이트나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나 기독교로 개종합니다 오픈을 하면요, 그 사람은 사형당합니다. 그러니까 종교의 자유도 없고 이 이슬람을 믿을 수밖에 없는, 그 외에 것은 전혀 초이스할 수 없는 사회가 종교가 지배하는 사회입니다. 숨이 막히죠. 차라리 신앙이라는 것을 개인의 양심에 맡기고 그 사람이 결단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본인이 초이스를 한다면 차라리 위선이 방지가 되고 또 그 사람이 초이스를 했기 때문에 훨씬 그 의미가 더 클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원하든 원하지 않든 코란을 배워야 되고 1년에 몇 번을 금식해야 되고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하는 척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종교가 다스리는 사회가 과연 좋은 사회냐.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법적으로 너 예수 믿어라 이렇게 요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 자기가 선택을 해서 내가 교회를 다녀야겠다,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회개해야 되겠다, 헌금해야 되겠다, 봉사해야 되겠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건 그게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속이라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 근데 에스겔이 기록하던 이 사회 당시는요, 세속 사회가 아니라 종교가 지배하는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모세 율법이 다스리는 거죠. 그러니까 법을 집행한다는 건 신앙적인 집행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을 다스리는 모든 것이 모세의 율법을 기초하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어디에 샘플을 볼 수 있냐면 요한복음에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이 있죠. 이걸 간통죄라고 그러는데 한국에는 간통죄가 사라져서 지금 복잡해졌는데 형법 아닙니까? 근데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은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 근데 이 법은 형법이 아니고 형법 위에 신앙의 법이에요. 두 개가 아니고 하나입니다. 이게 바로 종교가 지배하는 사회인데 그렇게 종교가 지배하고 철저한데도 그 사회가 타락했다는 거예요. 이게 에스겔이 지적하고 싶은 내용이에요. 종교가 다스리는 사회는 뭔가 달라야 되는데 그 사회도 타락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타락의 결과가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갔다고 얘기한 게 바벨론 포로의 삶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먼저 느끼는 영적인 사실, 중요한 사실 하나가 뭐냐면, 사람은 아무리 제도적으로 하나님의 틀 속에 들어가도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진짜 변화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인간을 향한 성경의 정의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교회에 데리고 와서 아이들을 열심히 하고 중고등부에도 보내고 또 EM도 보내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는 본인의 마음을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돼요. 중고등부 전사님이 아무리 설교를 잘하고 EM 전사님이 아무리 먹을 걸 맛있는 걸 많이 사줘도 그 관심에 조금 더 많이 올 수는 있을지 몰라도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이 만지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교역자 회의 때마다 가끔 우리 교역자들에게 그런 기도를 시킵니다. 예배 가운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성령의 만지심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왜냐하면 인간의 마음은 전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인간의 의지로 나를 바꿀 수가 없어요. 이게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지시고 설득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마음이 열려질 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많은 사람들이요, 사람을 잘 가르치면 잘 교화를 하면 그 사람이 순수해지고 그 세상이 유토피아가 되지 않느냐. 근데 그 샘플이 유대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위에 있고 모세의 율법 위에 섰고 그렇게 말씀 위에 섰는데도 그 사회도 타락했어요. 그 타락의 샘플이 뭐예요? 오늘 말씀의 샘플이 이거예요. 유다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지 생각대로 말하더라. 결국 하나님의 감동이 없으니까 자기 생각을 떠들어대기 시작하고 그 생각이 들을 때는 달콤한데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게 되었더라. 결국 결론은 망하는 거예요. 열왕기하 3장에 보면 이스라엘 연합군과 모압 군대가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싸움의 발단이 뭐냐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죽자마자 이 모압 왕이 공물을 바쳤는데 그 공물을 이제 우리 못 바치겠다. 우린 자유다. 자유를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이 남유다의 여호사밧, 에돔 왕하고 연합을 해가지고 모압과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근데 미처 싸워보기도 전에 그만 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7일째 되는 날 사람도 말도 먹을 물이 다 고갈되고 말아요. 땅도 메마르고 물도 근원도 말라버리고 비 올 생각은 전혀 없고 태양은 장렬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막 탄식을 해요. 절망이다. 우린 이길 수 없다. 아무 희망이 없다.
그런데 바로 그때 여호사밧 왕이 이런 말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열왕기하 3장 11절에 보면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에 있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 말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아무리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고 절박한 상황이 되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고 그 말씀을 붙들 수만 있으면 거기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평소에 하나님을 정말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 잘했는지 아니면 위기가 와가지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어디에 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지는 알았다는 거예요. 그때 한 신하가 이 마을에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여호사밧이 툭 던진 말이 뭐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이 신앙 상담하러, 인생 상담하러 엘리사를 찾아간 게 아니에요. 인생의 가장 절박한 순간, 내게 너무나도 절실한 문제를 가지고 찾아간 겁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런 문제도 도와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문제가 어떤 문제든지 이게 정말 이 얘기를 해도 되는 건지 주님은 해답을 가지고 우리를 기다리신다. 사람들이요, 세상에 큰 일이 터지고 뭐 북한이 핵을 또 쏘느냐 마느냐, 뭐 IS가 어떻게 되느냐, 막 세상이 혼란스러우면요, 예수 믿는 사람도 똑같이 우왕좌왕 뭐 어쩔 줄 몰라 똑같아요. 사람은 아무리 신념대로 살려고 해도 다른 사람들이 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우리의 마음도 흔들리고 불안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사람들 우리도 쫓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흔들리는 거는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신념이라는 거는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신앙과 신념은 다릅니다. 신앙이라는 건 그 무엇보다도 남의 말, 나를 책임질 것 같은 사람들의 말을 기울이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걸 신앙이라고 그래요. 유다가 망한 이유가 뭐냐? 말씀을 전하는 자로부터 말씀을 모든 듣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는 안 기울이고 자기 마음의 음성을 따라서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믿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내 속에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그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소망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구약 성경이 기록되기 전에, 글자라는 것이 만들어지기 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글씨도 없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쫓아가요? 말씀을 어떻게 쫓아갑니까? 성경책에 아브라함이 뭐 글을 읽을 줄 알았다 이런 내용이 없어요. 그때는 글자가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받은 전례도 없고 기록된 말씀이 없고, 그런데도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라는 표현을 보면 이건 우리 인간의 영성에 대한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만들어졌고 그에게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육신의 말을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지혜도 인간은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인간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동시에 그 말씀을 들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근데 어떤 음성을 듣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후에 문자가 개발이 되어서 글씨라는 게 만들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약과 성경으로 이제는 우리가 모두가 다 이 성경을 읽게 됐습니다. 성경을 읽게 된 게 얼마나 여러분 큰 축복인 줄 압니까? 아브라함은 글자가 없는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쫓아 살아갔는데 우리가 아브라함보다 예수 믿기가 더 쉬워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왜냐하면 우리에겐 성경을 주셨고 교회를 주셨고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구약시대에는 사람 속에 성령이 머물지 않았습니다. 교회라는 것이 아직 존재하지도 않았고요. 성경책이 기록되지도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들이 아는 그 테두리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신앙과 생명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 오늘날 이런 도구를 가지고도 성공할 수 없다면 그건 우리 책임입니다. 우리 삶에는요, 횡적인 부분이 있고 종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살다가요, 돈도 잃고 사업이 어려워지기도 하고 자식 문제도 생기고 뱅크럽시 하기도 하고 다 횡적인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잃어도 그 속에 인간은 경험을 하게 되고 기술을 가지게 되고 지식을 가지게 되고 꿈을 가지게 되고 믿음을 잃지 않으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종적인 겁니다. 욥의 시련이 끝난 후에 그가 잃었던 갑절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말씀은 뭘 가능하게 하느냐? 사람은 다른 것은 다 잃어도 중심만 잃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갑절로 회복할 수 있다. 그게 욥기입니다.
다시 열왕기하 3장으로 돌아와서 여호사밧과 그 외 이스라엘 왕이 에돔 왕이 엘리사를 찾아갔을 때 엘리사가 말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열왕기하 3장 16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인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잘 들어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우리 마음에 드는 생각이나 상상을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을 쫓아가야 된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내 자식에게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 꿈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비전을 주시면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골짜기의 개천을 파라는 거예요. 문제의 해결이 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열심히 일하다가 뭐 망하면 딴 데로 가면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이 골짜기에 내 삶의 현장에 내 가정에 내 교회에 있는 것을 믿고 거기서 다시 일어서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는 거예요. 많이 팔아. 여러분, 은혜를 받는다는 건 우물을 파는 거하고 같아요. 기도의 우물도 파고 말씀의 우물도 파고 믿음의 우물도 파고 자꾸 많이 파야 돼요. 많이 파면서 그 속에서 샘솟는 기쁨이 흘러나오는 역사를 많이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러라는 거예요. 은혜를 많이 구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부어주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여러분 다시 돌아옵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자기 마음에 생각나는 대로 막 말씀을 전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6절 이하를 보십시오. 6절 이하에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자기 생각대로 하니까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봅니다. 8절도 보십시오. 하반절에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허탄함과 거짓 점괘를 본다. 허탄한 걸 본다는 건 뭐냐면 원래 뜻은 무익하다, 헛되다 그런 뜻이에요. 자기 생각이나 세상의 처세술을 얘기하는 건 다 무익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떠들어봐야 거기에는 생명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거짓된 점괘를 본다. 이 단어는 원래 어디서 왔냐면 제비를 뽑는다 이런 단어에서 온 단어입니다. 무슨 의미냐면 운명에 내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연초만 되면 점치고 막 그런 데다 맡기는 거예요. 물을 조심하라 그러면 12개월 동안 물 있는 데는 근처도 안 가는 거예요. 그런 거 믿는 거예요. 말씀이 아닌 거.
하나님께로부터 온 게 아니니까 이상한 거, 신기한 거, 사람을 혼란하는 방법들로 말씀을 전하려는 거예요. 제가 10년 전에 브라질에 선교 세미나를 하기 위해서 갔는데 브라질의 선교사님이 탄식을 하면서 저한테 한 말이 있어요. 브라질이 이렇게 부흥하는 것 같은데 브라질의 목사님의 80%, 90%가 꿈 얘기만 한다는 거예요. 설교 시간에. 왜? 사람들이 꿈 얘기만 하면 혹하니까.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꿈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런 모습을 내가 치겠다. 사도 바울이 너희 중에 많은 자들이 가르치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가르치는 자에겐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은사라든지 재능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제대로 된 신학교에 가서 제대로 교육받고 목사 안수 제대로 받고 교단에 소속되고 지방에 소속이 돼서 교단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은사 있고 아무리 설교를 잘해도 사람은 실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비단 일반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좋아하는 얘기만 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떠날 수 있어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얘기만 들으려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려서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결과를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들도 변질될 수 있다. 그러므로 신앙으로 다스리는 사회가 되면 사회가 이상적인 사회가 될 줄 알지만 여전히 사람의 본성은 타락했기 때문에 결국은 변질한다는 거예요. 그 사회가 어떤 사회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의 중심이 누구를 바라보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 우리 똑같이 변질돼요. 전부 다 변질돼요. 14세기 초에 스코틀랜드의 로버트 브루스라고 하는 왕이 잉글랜드, 영국과 싸움을 했는데 5번 전쟁했는데 5번을 완벽하게 졌습니다. 6번째 전쟁을 했다. 그 전쟁도 참패를 했습니다. 왕이 도망을 가요. 어쩔 수 없이. 저 산속에 허름한 그런 오두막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날 비도 엄청나게 와요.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근데 그때 마침 우연히 오두막집에 이래 앉아있는데 처마 끝에 보니까 거미가 거미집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거미집을 막 만들고 있는데 비바람이 너무 거세게 치니까 집이 만들다가 집이 망가지고 또 집 만들다가 또 망가지고, 근데 거미가 계속 만드는 거예요. 그게 재밌어서 계속 쳐다보니까 6번째까지 집이 망가졌어요. 그런데 거미가 또 일어나서 집을 짓더래요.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이 다 깨달았어요. 거미도 하는데 내가 못할 게 뭐냐. 그 7번째 전쟁을 일으켜서 승리했다, 뭐 그런 얘기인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매사에 우리의 삶을 기적같이 섭리하지 않으십니다. 기적이 매일 일어나면 그건 우리는 기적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기적보다는 아주 조용하게 우리의 지성에, 이성에, 생각에, 마음에 영감으로 조용하게 깨달음으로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 영적으로 우리의 주파수가 아주 민감해야 합니다. 우린 세속 한가운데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의 정신적인 지도자들은 인기를 끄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회에 무너진 곳을 고치는 사람들. 오늘 우리가 설교를 잘하는 저나 듣고 있는 여러분이나 동일한 맥락에 서 있어요. 우리는 무너진 신앙과 무너진 마음들을 고쳐야 돼요. 말씀에 민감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런 자세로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하나라도 실천하는 결단이 없으면 우리도 같이 망하는 거예요. 눈에 보기 좋은 거, 듣기 좋은 거 너무 많이 따라가지 마세요. 때로는 딱딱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한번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느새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된다는 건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진짜 평안이 임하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은 언제나 평안이에요. 세상의 것들은 거짓이기 때문에 사라집니다. 근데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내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면 우린 일어날 수 있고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달려가서 하나님이 기뻐하고 성공된 인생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